성경 주역으로 만나다 제삼십일 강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만나겠습니다. 추수의 주께 기도하라 하여. 예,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입니다. 주께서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가엾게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지치고 흩어졌음이라. 삼십칠 절입니다. 그때 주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참으로 추수할 것은 많으나 일꾼들이 적구나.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추수의 주께 기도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라고 하라 하시더라. 예, 어, 주께서 어떤 무리를 보시고, 어, 그들은 목자 없는 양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목자는 목은 어, 기를 목자지요. 놈자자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기르는 사람. 그러니까 사람의 뭐 몸을 길러줄 수도 있고 마음을 기를 수도 있고 사람을 아름답게 길러주는 사람을 목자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유학에서는 군자 또 성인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서는 어, 안타깝게도 군자가 없는 이런 거죠. 성인이 양현한다. 주역에서는 성인이 현인을 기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현인은 바로 군자를 나타내고, 이 군자인 목자가 바로 백성들을 바르게 기르는 거죠. 목자 없는 양, 양양자죠. 양은 어린 양이고 백성을 상징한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겠잖아요. 그리고 이 백성이 바로 무리라고 하셨잖아요. 무리를 보시고 이 무리는 중생, 무리 중 날생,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생이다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어, 진리의 어두운 무지몽매한 사람이다 이런 뜻인데, 어두울 무리 중자의 중생은 바로 무리인데, 아, 유학에서는 중생뿐만 아니라 군생이라는 표현도 있습니다. 무리 군자죠. 무리 군자를 보면 요게 임금 군자와 양양자가 있죠. 뭐요? 임금, 군자와 백성이 질서정연하게 무리를 짓고 있는 게 군생입니다. 그래서 최치원의 낙랑비 서문에 접하군생 이런 말을 썼잖아요. 그거는 무리가 질서 있게 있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여기서 무리는 당연하게 이제 중생이죠. 무리 중자입니다. 그 다음에 추수의 주께 기도하여 해서 추수의 주께, 그 추수의 주께니까 이 주께인데 앞에 추수의라, 가을 추자 거둘 숫자, 가을에 거두는 주께. 그러면 주님이 주가 한 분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 여러 주가 있다는 걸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뿌리는 것을 주관하는 주가 있고 자라게 하는 걸 주관하는 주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성경 말씀에서 봤지만 하늘들이라는 표현들이 있었잖아요. 한 하늘이 아니라 하늘들, 이 하늘들의 일을 하는 삼백육십 여사다. 이 얘기는 어, 단군 신화에 나오죠. 어, 단군이 환웅이 어, 태백산 정상으로 내려올 때 하늘에 삼백육십 여사를 가지고 내려왔잖아요. 바로 이러한 일들을, 바로 이러한 것들이 바로 하늘들 추수의 주가 있다는 것이죠. 꽤 기도하여 추수할 일꾼들, 추수할 일꾼들은 바로 군자들이죠. 누구야? 범백군자라고 하는데요. 이, 어, 성인이 길러낸 군자들이 와가지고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어, 다스리는 거죠. 이민 부모 민본주의를 근거로요. 이것을 이제 정역에서는 범백도도 유화사야 청알곡 방랑음하라. 예, 범백, 수백의 도도, 어, 물이 도도하게 흘러가는 그런 같은 유화사야, 유하게 단아한 선비들아. 그러니까 범백 군자를 말합니다. 유화사야, 수백의 군자들아, 청알곡 방랑음하라. 아, 나의 한곡조 방랑음을 들으라. 내가 읊은 이런 그 진리의 소리를 청 들어라. 그러니까 나는, 어, 깨우친 사람의 이야기죠. 나의 이야기를 듣고, 어, 똑바로 백성들을 다스리라, 이런 뜻이 들어있겠죠. 그 다음에 주역에서는 천지양 만물하며 성인이 양연하야 이급 만민하나니. 천지가 만물을 기르며 성인이 현인을 길러서 이급 만민, 만 백성에게 미치게 하나니 해서 성인이 예수께서, 어, 열두 제자 내지는 현인들 제자들을 기른 것은 바로 그 제자들이, 어, 만 백성들에게 그 사랑을, 진리를 깨우쳐주고 구원해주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어, 추수의 주께 기도해 추수할 일꾼들은 바로 이러한 군자들의 말씀이고, 물론 목자를, 어, 예수님이라고도 볼 수 있고 성인도 목자고 군자도 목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